반갑습니다. 위너스TV입니다. 자, 백광산업 제가 추천드렸죠. 싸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다. 그 말씀을 계속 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백광산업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이게 실질적으로 횡령 배임 금액이 정말 콧대가리만큼밖에 안 돼요. 이 회사에 비례를 하면. 그러면 그때 당시 약 이틀 뒤에죠. 이틀 전에 한가를 갔을 때 너무 많은 출혈이 있었다. 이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떨 필요가 전혀 없었던 거예요. 만약에 떨어서 매도를 했다. 그러면 충분히 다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이 백광산업이 고작 물론 뭐 크면 크고 작으면 작지만 이 200억으로 회사가 좌지우지 되는 회사가 아닙니다. 이 회사 자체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종목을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밑에서 더 빠졌을 때 충분히 들어가는 시점이 있었고요. 반대로 이 종목을 매도를 하고 수익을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싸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충분히 나왔던 거죠. 그래서 위너스TV에서 와, 이거 진짜 싸다. 제가 이틀 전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거는 EID랑 뭡니까? 이트론, 이하전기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다. 완전히 다른 개념이다. 예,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이 백광산업은요, EID 이트론하고 회사 자체의 분류가 완전히 틀려요. 그러면 200억이라는 횡령 배임 때문에, 그것도 작년에 시작된 이 뉴스 하나 때문에 시총이 5천억이 날아가는 게 이게 정상적인 겁니까? 절대 정상적인 거 아닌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세력들은, 외국인들은 밑에서 매수를 더 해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저희 위너스에서 분석을 해서 7,000원대 8,000원대 더 사도 된다. 신규로 들어가도 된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싼 거다. 이 회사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말씀드렸지만 회사 유보금이 1,000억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200억 때문에, 그것 때문에 회사가 자빠뜨려진다. 이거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회사가 제가 그 말씀도 드렸죠. 1980년대부터 상장을 해왔고 지금까지 무려 40년 동안 문제없이 들어가는 거 있는데 EID 이트론은 이제 10년 됐어요. 매출 캐파부터 틀리고요. 매출이익, 경상이익, 영업이익 모든 캐파가 다 틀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지금 사도 늦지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사도 주가 다시 회복됩니다. 이거는요, 7월 달에 7월 12일인가 그 안에 공시를 내게끔 되어 있거든요. 아마 그 전에 공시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 안에 주가가 13,000원대로 다시 회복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백광산업을 지금 신규로 매수해도 돼요 물어보시는 분이 있거든요. 저는 10,000원 이하로는 그냥 세일이다. 10,000원 이하로는 세일이다. 이거는 제가 이틀 전에도 똑같이 말씀드렸죠. 예, 똑같이 말씀드려서 지금 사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사도 늦지 않고 200억이 주는 그 공포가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당연히 횡령 배임 이 부분은 당연히 안 좋지만 현재 대표진도 아니고 그만두신 분이고, 그 그만두신 분이 보니까 어느 대기업의 외손장가 뭐 그렇다던데 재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알아서 돈 내겠지. 아니면 백광산업 지분 20% 있으니까 그거 줘도 심하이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정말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전 대표가 20% 지분이 있는데 200억을 갖다가 회사에 채워 넣으려면 돈이 없으면 그냥 주식으로 줘도 되는 거지. 아니면 제일 좋은 거 주식 담보 대출 해가지고 200억 줘도 되는 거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총이 지금 5천억, 6천억 하는 회사에 20% 지분이 있으면 1,000억이에요. 거기서 200억을 못 내겠어요? 담보대출을 받아도 충분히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백광산업은 지금 사도 늦지가 않다, 이 말씀을 저는 한번 드리고 싶고요. 제 말을 듣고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수익률이 약 최저 18%에서 25%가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주식은 공포에 잡아야 되고요. 그 공포를 갖다가 이게 진짠지 가짠지 이거를 분석할 줄 아는 사람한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다, 가짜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EID 같은 경우에는 진짜다고 했잖아요. 빨리 팔으라고. 백광산업은 더 사라 했어요. 밑에서 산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더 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확실한 종목, 그리고 이 백광산업 같이 공동 대응하실 분들은 010-8260-9542로 백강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010-8260-9542로 백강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공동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으로 수익 내는 거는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정확한 재료 분석, 타이밍 분석, 그리고 악재, 호재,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고, 내가 그걸 잘 모르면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으면 이런 종목들, 거저먹는 종목들도 분명히 주식을 하다 보면 나옵니다. 백광산업은 솔직히 거저먹는 종목이었어요. 예, 거저 완전히 이게 하한가까지 가지도 않았고요. 재료 자체가, 악재 자체가 회사를 좌지우지할 정도의 회사는 아니었던 거죠. 충분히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연장 이틀 사라고 등을 떠밀어 드린 겁니다. 살 사람 사라. 이거 무조건 다시 올라간다. 아마 공시 나오기 전까지 13,000원 그 이상 회복될 가능성도 있어요. 공시만 악재만 안 났으면 15,000원, 16,000원, 20,000원 같이 갈 재료였는데 그거 하나 악재 때문에 7,800원까지 빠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믿고 하실 분들은 한번 믿으실 분들은 끝까지 믿어야 된다는 거. 자기 혼자 주린이들 개뿔도 잘 할 줄도 모르면서 아는 척 하다가 다 틀립니다. 무조건 틀리게 돼 있어요. 틀리고 또 전문가 짰죠. 개뿔도 모르면서. 예, 백광산업 제가 영상 찍어 놓으니까 개뿔도 모르는 주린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 제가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정말 제가 웃겨가지고. 근데 형님들 댓글을 좀 쓰더라도 우리가
현재 종가 몰빵방입니다.
좀 매너 있게 씁시다.
매일 3시
예, 우리 형님들께서 그렇지는 않겠지만, 우리 주린이, 제가 여기도 써놨네. 백광산업 저가 매수의 대차스, 회사 잉여금만 1천억 원 이상, 당장 무상증자도 가능하다. 초대박 세일주 해놓으니까, 야 임마 대지주다 뭔 소리 하는 거야. 거래정지 요건 좀 보고 떠들어라. 참, 그래서 제가 댓글로 알았다 임마 이래 써놨어요. 참 이 주린이들이 잘 모르면 형님이 알려주는 거 그냥 사갖고 너거 보고 그냥 팔아가지고 떡을 사먹든지 가서 무슨 뭐 까자를 사먹든지 하면 되지 뭘 이렇게 모르면서 뭐 이렇게 합니까? 아무리 좋은 회사도 횡령 상황이 심각하다. 법원의 판단은 구속이다. 개똥이래라. 아무리 좋은 회사도 횡령 상황은 심각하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뭔데 그러면?
삼성전자는 뭔데? 2017년도에 삼성전자 횡령 배임 뜬 거, 이재용이 횡령 배임 뜬 거 공시까지 떴는데 그거 어떻게 된 건데? 그게 횡령 배임 때문에 구속됐나? 아니잖아. 그러니까 잘 모르면 아닥하라고. 요즘 말로 아닥 뭐고? 아닥. 아가리 닥치라고 그냥. 모르면 아가리 닥치라고 이놈들아. 물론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오래 보는 구독자님들 안 그렇지만 꼭 모르는 이런 애들이 설치려고. 이번에 좀 제대로 써놨죠. 굉장한 세계 유일의 기업, 2차전지 기업이다. 이런 기업을 악재의 수렁에서 멍청하지 않겠죠. 가르쳐주며 받아 적든지. 자, 이분도 20분으로 넘게 가지고 있다. 5% 횡령하면 거래정지, 상패 실질심사 받는다. 상패는 안 되겠죠. 거래정지는 되겠죠. 거래정지 안 됩니다. 형님, 거래정지 안 돼요. 너 물렸구나. 미안하지만 나는 13,000원대 팔았고 7,000원대 다시 샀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믿고 가시면 충분히 수익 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주린이들은 잘 모르면 아닥하고 형이 가르쳐주는 거 그냥 찔러주면 그거 그냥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살아. 알았지? 주린이들. 주린이들이 참 문제입니다 진짜. 모르면 그냥 모르는 대로, 알면 아는 대로, 뭔가 하나 알면 지가 뭔가 대단한 것처럼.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사도 늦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010-8260-9542로 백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공동대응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같이 해주세요.